하나, 둘. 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요즘 이게 유행입니까? 케이스를 막 보내. 구독자 이벤트 거리거든요? 잠깐만요. 아, 요거, 요거, 요거. 짠. 이렇게 총 세 개 NX 팔백 색깔별로 블랙, 화이트, 핑크 요 세 제품 구독자 이벤트 하래요. 갑시다. 조립컴퓨터 견적 짜기 힘드시다고요? 구입하기 무서우시다고요? 눈탱이 바가지 당하지 않도록 최대한 도와드리고 판매까지 깔끔하게 진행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제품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한번 보고 그 다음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는 걸로 합시다. 메스! 이 수술은 제가 집도합니다. 짜짜짜 짜자짜. 아우, 시작하자마자 아주 그냥 강렬한 색상이 나오네요. 강렬한 색상이. 아, 아, 짜잔. 핑크 핑크 아 핑크 짱. <laughs> 핑크 핑크색이에요.
핑크 핑크 핫핑크 짱!
핑크 핑크. 어우, 색깔 진하다. 저는 살짝 연핑크 생각했는데 왜 그 갤럭시 그래픽카드 핑크 기억하세요? 그 색깔하고 정말 잘 맞을 것 같아요. 정말 진합니다. 진해요. 어, 마음에 듭니다. 자, 다음 거. 짜잔 짠 짠 짠. 아하, 얘는 화이트입니다. 짜잔. 아, 화이트입니다. 왜 스노우 화이트라는 색깔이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 색상 중에는 제일 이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노우 화이트라는 게 뭐냐면 살짝 누리끼리한 빛이 감도는 그 느낌을 저는 굉장히 좋아라 하는데 이 제품은 블루 화이트라는 느낌이 들어요. 화이트 느낌인데 조금 청색이 들어간 제품? 지금 여러분들도 완전히 화이트라고 느껴지진 않잖아요. 살짝 푸른빛이 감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얘는 무광이에요. 지금 도색 자체가 핑크는 무광으로 들어갔고 이 흰색은 지금 유광입니다. 뭐 동일하게 할 것이지 왜 얘는 유광이고 얘는 무광이요? 자, 세 번째 까봅시다. 띠리디리리. 뭐 마지막 제품은 뭐 블랙이겠지 뭐. 블랙. 짜잔. 어, 블랙은 또 무광입니다. 난 무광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유광보다는 무광이 훨씬 이쁘다. 개인적으로 NX 팔백 블랙은 제가 좋아하는 색상이고 좋아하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상당히 많이 나가요. 그래서 그런 건지 몰라도 블랙이 저는 제일 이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색상은 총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핑크, 화이트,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 지금 옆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쿨러 지금 위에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이 케이스 안에는 전면에 이백 밀리미터 팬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상단에 백사십 밀리미터 팬이 두 개, 그리고 뒷단에 하나. 그리고 RGB 안 나온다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RGB 다 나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셔가지고 추가적으로 쿨러 같은 거 구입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이 케이스 하나 사면은 끝이에요. 더 이상 뭐 쿨러를 추가로 산다거나 RGB 깔맞춤을 한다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이거면 끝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품명은 정확하게 Antec 제품이고요. NX800이라는 제품인데 블랙 제품은 십만 육천 원 정도 하고요. 화이트 제품은 십만 칠천 원, 핑크 제품은 조금 가격이 오천 원 정도 비쌉니다. 십일만 이천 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 다 작은 거밖에 없었는데 이 제품 가도 충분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듭니다. 케이사전 쪽에서 핑크하고 핑크 그래픽카드하고 막 이것저것 해가지고서 요걸로 아예 세트를 만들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 눈으로 보니까 이쁩니다. 지금 보면은 왜 화이트만 유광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화이트는 유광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제품은 무광이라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수냉 쿨러를 사용을 하실 거라면은 이 열 샌드위치, 그러니까 이백사십 밀리미터나 이백팔십 밀리미터짜리 이 열로 사셔가지고 전면으로 샌드위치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픽카드는 삼백구십까지 가능하니까 그냥 샌드위치 하셔도 넉넉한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면 샌드위치를 좀 추천드리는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 공유와 알람 설정까지. 뭐 이렇게 시키는 게 많아? 그래픽카드가 삼백구십인 것처럼 씨피유 공냉 쿨러 같은 경우는 백팔십입니다. 백팔십. 커요. 케이스 큽니다. 큼지막하니 쿨링 잘 되고 아주 좋아요. 하드는 총 세 개 가능하고요. 에스에스디는 총 네 개 가능합니다. 넉넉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해달라고 하셨으니까 진행하겠습니다. 댓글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고요. 영상 공유해주시고요. NX800 구입 한 번씩 해주시고요. <laughs> 구독 정보 공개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하여 하나 둘 셋 따다다다 따다다단따 구독자 이벤트로 총 세 분께 드릴 예정이니까 많이들 응모 부탁드리고요. Antec의 NX800 제품 많이 사랑해 주시고, 혹시라도 조립컴퓨터 관련 견적문의나 구매 문의가 있으시다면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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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컴 점 com 또는 아래쪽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요, 일 대일 맞춤 상담으로 눈탱이 바가지 당하지 않도록 견적부터 구매까지 깔끔하게 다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군이었어요. 뿅! 오! Antec 사랑합니다. 이 케이스 가격만 삼십삼만 원? 와, 큰 돈 쓰십니다. 근데 내게 아니잖아. <laughs>